비상등 끄세요.
껐다 이 새끼야. 한번. 너는 새끼야, 네가 세차해준다 해놓고 왜 아빠 시키고 있어?
드라마 같은데 보면 커플들끼리 막 세차하면서 물 뿌리고 놀잖아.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해?
미친놈.
어? 깨르르 깨르르 거리잖아.
정신 나간 놈들이지.
깨르르. 아, 나 이거 닦으면서 막 찍음, 찍으면서 너무 힘든데?
아니 근데 그걸 왜 찍어, 세차하는 걸.
아빠 뒤태가 얼마나 섹시한데 지금.
데코도.
데코도? 데코도가 뭔 말이야?
아씨, 힘들어서 말도 안 나오네.
어, 무색 좋았다. 이거 좀, 이거 좀 들고 있어봐요. 아빠 됐어 이제. 뿌려갖고 한번 문대야지. 다 뿌렸어?
그거 안 쫓아다녀도 돼. <laughs>
쫓아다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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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빠, 아, 잠깐.
정신 나간 놈들이지.
아, 아, 참. 아, 왜, 아, 왜 이렇게 좋아?
정신 나간 놈들이지. 아, 힘들어.
춤 한번 추세요, 이제.
춤은 네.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.
아니, 갑자기 노래 왜 하지? 아, 빨리 닦고. 자, 외부 광, 광택제가 있어요. 여기, 여기.
오, 광 나는데.
네. 아빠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돼.
아니, 안 뿌려. 많이 안 뿌려.
아, 그만 뿌리라고.
아깝냐?
아니, 아까운 게 아니라 이게 많이 뿌리면 더 안 좋아.
야, 이 광이 나네. 야, 유리에 다 묻었다. 아깝냐?
네. 아이고.
자, 이 탄. 유리!
아, 차가 광나네. 아이고, 이 당 떨어지네, 당 떨어져. 이런 씨.
마지막, 마지막.
휘 닦았잖아, 다.
아, 많이 뿌리지 마. 조금만. 아우, 너무 많아.
아, 휴리 광나네.
이야. 아빠 집에 가서 빨면 되는데.
야, 야, 전문가이다, 전문가. <laughs>
오, 오, 스킬. 그래도 개운하지?
개운하긴 하네. 아, 아이고, 힘들어라.
<laughs> 힘들어? 아무리 생각해도 힘들어?
아무리 생각해도 힘들어.
또 안 해?
다음부터 네가 해.
난 어저께 혼자 있다니까, 솔로로. 다른 사람들은 여자친구랑 같이 오고 막 그러더라.
너도 여자친구 하나 만들어서 같이 해.
난 그런 거 없잖아.
만들기 싫어서 안 만든 거 아니고?
못 만드는 거지 이제.
왜?
아빠 닮아서 그런가 봐.
아빠. <laughs> 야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너 말이 솔찬히 웃긴다. 아빠 닮았다고?
응.
아, 이거 힘들어서 밤에는 못 하겠다, 야.
응.
그것도 날씨 시원한 날. 비 온 날 하자, 비 온 날.
비, 세차를 무슨 비 온 날에
<laughs> 비 온 날. 비 온 날 좋다, 비 온 날. 아,
열심히 세차를 하였지만.
비 온 날 하자, 비 온 날. <laughs> 비 온 날 좋다, 비 온 날.
해.
아.